장민호 신랑의 부를 상징하는 음향 시스템. 장민호의 화려한 결혼식은 공간, 메뉴, 의상뿐만 아니라 모두의 이목을 끈 특별한 요소로 더욱 돋보였습니다. 바로 세계 최고 수준의 음향 시스템입니다. 세세한 부분까지 꼼꼼히 투자한 이 음향 시스템은 완벽한 음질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신랑의 부유함과 우아한 스타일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대규모 투자로 이뤄진 웅장함. 장민호는 결혼식에서 나오는 모든 음 하나하나가 섬세하고 완벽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세계 최고의 음향 장비 공급 업체들과 협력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음향 시스템은 웅장한 연회장 공간에 맞게 특별히 설계되어 생생하고 사실감 넘치는 음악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출력 스피커, 고급 증폭기, 최첨단 디지털 음향 조작 장치 등 현대적인 장비들로 구성되어 그 자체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모든 순간을 위한 최고급 음질. 결혼식이 시작되자마자 음향 시스템은 부드럽고 청아한 웰컴 음악으로 강렬한 첫인상을 남겼습니다. 각 선율과 음색이 명확하고 부드럽게 전달되어 장엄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특히 신랑 장민호와 신부가 예식장에 입장하는 순간 음향 시스템은 모든 하객들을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웅장하고 깊이 있는 배경음악은 신랑 신부의 화려한 등장을 더욱 빛내며 결혼식 공간을 더욱 화려하고 감동적인 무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라이브 공연의 생동감, 음악 재생에 그치지 않고 장민호는 유명 아티스트들을 초청해 결혼식에서 라이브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음향 시스템은 각 음표와 가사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대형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생동감 있고 전문적인 무대를 연출했습니다. 부드러운 피아노 연주, 기타의 저음, 가수의 고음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전달되어 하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음향은 결혼식의 예술적 가치를 더욱 높이며 장민호의 세심하고 수준 높은 준비 과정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하객들의 반응. 결혼식에 참석한 하객들은 장민호가 음향 시스템에 들인 정성과 노력을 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 음향 시스템이 단순히 결혼식을 위한 장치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 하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혼식에서 사용된 음향은 정말 최고급이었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음악을 재현하는 시스템은 처음 경험해 봅니다. 장민호의 철저한 준비 덕분에 더욱 감동적인 시간이 되었습니다. 스타일과 품격의 상징. 결혼식 음향 시스템은 단순한 행사 장비가 아니라 장민호 신랑의 스타일과 품격을 여실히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아낌없는 투자와 세련된 선택 과정을 통해 장민호는 단지 재능 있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완벽함의 가치를 아는 진정한 남자임을 증명했습니다.
결론, 음악과 사랑이 어우러진 조화. 장민호의 결혼식 음향 시스템은 부유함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완벽한 결혼식을 완성하는 핵심 요소였습니다. 이 시스템에서 흘러나온 모든 선율은 공간을 더욱 화려하게 만들고 감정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이는 장민호가 가족, 친구, 팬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선사하는 방법이었고, 단순한 결혼식을 넘어 예술과 감성이 담긴 특별한 순간을 창조하는 그의 방식이었습니다.